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사장님이 이게 뭐야 이거? 이것도 방해야? 뭐 이상한 걸 붙이고 다녔어. 빅히어로 스티커를. 야, 인형이 왜 이렇게 없죠 근데? 제가 털고 나서 안 넣으셨나? 자, 오늘은 미리 뽑아놓은 게 없기 때문에 시작부터 10,000원 한번 가볼게요. 10,000원에 40회 알고 계시죠? 밑에 있는 거 먼저 한번 갑시다. 아, 근데 너무 벽에 붙어있다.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? 오케이. 그쵸, 잘 잡았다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아직 주작이 안 된 것 같아요. 아, 요건 안 되겠다. 잘 잡았네. 이게 집게가 오물질 않는다 보니까 그냥 놔버리네. 안 들고. 모자를 약간 이용해야 되겠는데요? <clears throat> 까비. 아, 이 집게 이거 바뀌어가지고 원래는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자, 일단 가오나시 하죠. 안 되겠다 저거. 나이스. 안 논다 이거. 대박.
오.
균형을 잘 잡으면 절대 안 놓거든요. 아, 얘가 더 낫겠다. 아, 이것도 잘하면 안 놔. 나이스.
어,
아, 이쪽은 조금 모자른데 공간이 앞으로 좀 끌어와서, 그렇죠. 아, 정면으로 눕거나 뒤로 뒤집어줘야 되는데. 오? 아, 자세 좋아.
익룡이.
그렇죠. 아, 이 쵸파는 잘 잡았다. 나이스야.
와, 여기 다 좋네.
잘만 잡으면 100%거든요, 여긴. 아이씨.
참,
자세 바꿉시다. 어? 안 놓나요, 설마?
어어어.
오호.
너무 정직한 거 아니야, 거기가?
일단 10,000원에 몇 마리 뽑나 봅시다. 지금 13회 남았는데, 인형이 좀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 <clears throat> 잘 잡았거든요? 그렇다. 잘 잡았다, 이것도. 나이스거든요? 지금 뭐, 차고 넘칠라고 그래, 지금. 안 빼면 지금 넘쳐 빠질 것 같아, 다시. 아, 인형 다 정품이거든요, 이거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게 왜, 뭐야? 이 쇠가 왜 안에 들어있어? 이거 지난번에 부러진 건데? 그렇지. 응? 이 사장님이 약간 노리고 집게를 바꾼 것 같은데. 11회 남았고요.
아직도 나.
그러니까 10,000원에 14판 하던 큰 인형 뽑기 하다가 10,000원에 40판씩 하니까 얼마나 느낌이 남달라. 이게 훨씬 더 재밌지. 잘 뽑히고. 이거 잡았다. 이거 무조건 잡았다. 그렇죠. 쵸파.
갑자기 정신없어졌다.
아, 이거 잘못 잡았다. 일단 지금 흰색 가오나시하고 이 쵸파하고 잡을 수 있는 각이 나왔거든요. 아, 이게 또 놓치겠다. 가오나시 먼저 잡고 쉬운 거부터 갑시다. 횟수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. 그렇지. 이 100%야. 그렇지. 자, 쵸파. 아, 이거 잘못 잡았네. 4회 남았고요. 집게가 돌면서 나쁘지 않은데? 아이고, 씨. 1회 남았고요. 끝났는데 <coughs> 보죠.
안 열리겠다.
이렇게 잡아봐. 여기. 하나. 맨날 포커스가 나가는 거야.
건들면 다 나가.
7. 이번 편 제목은 뭘로 해야 되나? 다 나온 것 같은데, 그지? 없죠. 위로 올려봅시다. 어두우니까.
몇 마리야? 넷, 여섯, 다섯, 11마리.
유고나시와 오초파.
야, 11마리. 10,000원에 11마리. 한 마리당 1,000원꼴도 안 되네요. 자, 이거 일단 잠깐 멈출게요. 지금 10,000원짜리가 없어서 잠깐 멈출게요.
너무 시끄러워, 여기 지금.
주변도 갑자기 소란스러워졌고. 자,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10,000원짜리를 넣는다고 해서 보너스가 없어요. 그냥 1,000원짜리 5개만 더 넣고 20판만 더 할게요.
20판도 많네. 나 20판.
<laughs> 이거 돈 좀 넣어줘. 한 번에 다 넣어줘 그냥. 뭐냐, 너 5,000원짜리 있어?
어?
5,000원짜리 있어?
내 지갑에 넣으란 얘기 아니야?
야, 5,000원짜리 있으면 바로 얘기하지. 너가 다 할 뻔했네. 20판. 아, 근데 이 쵸파 괜히 하다가 돈 많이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
뽑을 게 없어. 다 뽑았구만.
아, 이게 집게가 잘 아무려지지 않기 때문에
저도 가오나시 엎어. 안 단다?
여기까지 안 닿거든요, 지금.
돈 뽑을 게 없네. 오, 나왔다.
그래서 최소한 3마리 이상 뽑아줘야 됩니다. 5,000원 넣었으니까. 4판 날렸고요. 취객이 이쪽으로 안 오는 것만 해도 다행이야. 아, 이 쵸파 먼저 어떻게 해결을 봐야 되는데. 그래야
야, 안 닫아.
모자 쪽에 껴야 된다고.
안 되잖아.
그렇지. 가오나시. 잘 땄을 때 그만했어야 됐나?
과유불급.
아, 이 밑에 모래 들어있어가지고. 그렇지. 아기를 들듯이. 와, 씨, 이거 바닥에 있는 걸 안 잡네.
이게 좀 흐트러 줘야 되는데 횟수를 너무 많이 까먹는다. 천천히 이런 씨. 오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오.
오야 씨. 아, 이거 씨, 레전드 각이었는데 아깝다. 얘까진 데려가야지 그래도. 얘 뽑으면 딱 세 마리거든요 지금. 아, 잘못 잡았다 이거. 큰일 났다 씨. 2회 남았는데.
나비를 찾아 자꾸.
아, 라스트고요. 무슨 일이야 저거 그때 들었던 것 같은데. 얘까진 가져갑시다.
1,000원은 안 될걸?
이거 어떻게 알아?
당연히 알지.
어? 아, 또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. 비가 와가지고. 허허.
삐.
잡았다. 나이스다. 절대 안 논다 이거. 오!
그렇지!
너 이씨 누구를 응원하는 거야 지금?
내 예언을 응원하지.
뽑을 때까지 합니다 저는. 1회 남았고요. 아, 미치겠네. 너 옆에서 네가 저주하는 바람에 씨.
깔끔하게 놓네.
다 잡은 거를 지금 코앞에서. <clears throat> 쟤를 왜 더 데려가야 되냐면 아까 쌍다래끼로 잡았던 그 인형 아닙니까? 지금 잡기 되게 좋게 돼 있어요. 이번에 잡아보겠습니다. 전 제 능력을 믿습니다. 그렇죠.
아, 쵸파는 힘들 것 같고.
원래 하나가 저 밑으로 가야 잘 잡히네.
뭐가?
저렇게 밑을 받쳐줘야.
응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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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봐. 엉덩이를 받쳐주니까 잡잖아.
1,000원에 2마리. 아, 얘들도 아쉬운데.
끝.
자, 아쉬울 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7,000원에 4마리. 조금 아쉬운 결과지만
<laughs> 흰색 봤어.
이 타이틀 사진용을 또 대여를 찍어야 되거든.
15나시와 5초파.
가오나시 10개야?
응.
이 쿠마 인형이었으면 10쿠마 딱 좋았을 텐데. 원피스를 보시는 분들은 10쿠마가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? 자, 오늘의 타이틀 사진입니다. 이게 메인 사진이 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15마리. 들어간 돈은 17,000원. 자, 요 쵸파 인형만 한 5, 6천원 정도 해요. 이게 정품이기 때문에. 예, 보시면 원피스 해서 여기 대원이라고 보이시죠? 홀로그램 정품이거든요.
국산 정품이네.
가오나시는 솔직히 정품인지 모르겠어요.
반다이도 아니고 토에이도 아니고.
뭐라고 쓴 겁니까 이게? 일본어를 읽을 줄 몰라가지고. 자, 뭐 정품 아니더라도 한 2,000원은 하겠지.
이거 선플라워라고 써있네. 그냥 일본어로.
자, 요거 여기까지 합시다. 여기까지 할게요.
똑같이 영어.